자, 오늘은 이강백 작품의 영월행 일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누가 영월행 일기 줄거리 간단하게 한번 말해볼까?
제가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그래. 한번 해보자.
네 명의 회원들끼리 이렇게 논쟁을 펼치는데 조당전이 그래서 논쟁이 계속 심화가 되니까 죄송합니다. 네. 논쟁이 계속 심화가 되니까 조당전이 국과수에 <laughs> 뭐라 그러지? 뭐라 그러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려요.
많이.
어느 날 조당전이 영월행일기라는 고서적을 구입을 해서 고서적 연구회 동호회 회원들과 함께 이 서적이 진품이다 가품이다 이렇게 서로서로 논쟁을 펼치다가 논쟁이 점점 심해집니다.
얘기가 끝나지 않으니까 내가 여백을 찢어서 진짜인지 아닌지 확인하고 올게.
네, 이렇게 한 인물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에 조당전은 결과가 나오면은 이 자리에서 다시 모이자 하고 얘기가 끝이 나고 회원들은 돌아가게 됩니다. 그 사이 김시향이라는 한 여자가 조당전의 집을 찾아옵니다. 찾아와서 김시향은 내가 이 책을 팔아넘겼고 이 책이 너한테 넘어갔는데 책을 좀 돌려줬으면 좋겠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이유인즉 남편 몰래 팔았기 때문에 남편한테 내가 죽을 수도 있으니까 제발 좀 돌려달라고 애원을 합니다. 그래서 김시향이가 안쓰러운 조당전이는 그렇게 하겠지만 이 내용을 좀 알고 싶다라고 해서 이들은 극중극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김시향이 조당전에게 내가 책을 팔아넘겼지만 이거 좀 돌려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이유인즉 자신이 남편의 책을 훔쳐서 팔아넘긴 거기 때문이라고 조당전에게 얘기를 하고, 이런 김시향이 좀 안쓰럽고 딱한 조당전은.
수고했어. <laughs> 영월에 단종을 찾아갔을 때 세 번째 웃고 있었잖아. 왜 웃고 있었을 것 같아?
육체는 묶여있지만 자기가 유배를 당해서 정신적으로는 자유를 얻어가지고
세조가 기쁜 얼굴이었을 때 왜 굳이 단종을 죽이라고 명령을 내렸는지.
단종이 무표정도 지었다가 슬픈 표정도 지었잖아요. 근데 웃고 있는 표정을 지었을 때는 세조가 느끼기에 얘가 이렇게 유배를 당해서도 이렇게 웃고 자유를 얻었다고 웃고 있으면은 위상이 좀 떨어지니까.
세조가 단종을 죽이게 된 거는 나는 솔직히 두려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 왜냐하면 정신적인 자유는 그 누구도 묶을 수가 없거든. 세조는 그때 이 생각을 하는 거지. 많은 백성들이 마음의 자유를 얻어서 행복하면 자기가 다스릴 수 있는 어떤 그게 없어진다라고 그렇게 책에도 그렇게 나와 있잖아.
전 얄미워서인 줄 알았어요.
얄미워서?
<laughs> 네.
뭐 그런 것도 있겠지. 근데 그거가 다가 아니고 세조는 두려웠다고. 근데 니네들이 쭉 읽어보면서 좀 이상한 부분 못 느꼈어? 조당전이가 내가 여기 있는 모든 고서적을 얻기 위해서는 말하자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는 걸 어필을 하잖아. 그 정도로 고서적에 심취해 있고 굉장히 몰두해 있는 사람인데 김시향의 한 말에 그렇게 바로 그냥 고서적을 내주는 게 좀 이상하지 않았냐고.
네. 기도 그러니까 그러네.
더군다나 진품이라고 연락을 받잖아.
네.
그 연락을 받는데 그러면 더욱더 자기가 가져가야 되는 거잖아.
네.
근데도 그 상황에서도 김시향이한테 돌려주겠다고 말하는 자체가 좀 이상 안 했어?
첫눈에 반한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근데 그거는 조당전이가 김시향이가 처음에 와가지고 이걸 돌려받기 위해서 이렇게 옷을 이렇게 제끼잖아.
아, 네.
그랬더니 현대 여자한테는 자기는 관심 없다. 이게 수백 년 전의 여자이면 오히려 내가 관심을 가질 텐데 라고 얘기를 해. 그러니까 이 여자한테 딱히 그런 성적인 이런 거에 매력을 느끼거나 그렇게 취하고 싶은 그런 남자는 아니야. 그러니까 첫눈에 반했다라는 걸 어딜 보고 첫눈에 반했다는 건데.
어,
그러니까 그거는 관심 없다고 이미 얘기했어.
벗으니까
<laughs> 응.
그럼 혹시 약간 뭔가 김시향한테 자유를 좀 알려주고 싶었던 거 아닐까요?
그거 왜?
구속받는 그런 여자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당전이 좀 뭔가 도와주고 싶고 그래서
응. 응.
저는 연극이라도 해보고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고 판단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은 그렇게 하지. 내용은 여기 남겨놓고 형식만 가져가라. 어차피 네 남편은 보이는 것에 더 집중하는 사람이니까 이거 껍데기는 가져가라. 왜 그 시점에서 김시향이한테 고서적을 돌려주려고 했냐 이거야. 더군다나 아무 대가도 없이. 그게 어떤 의미로 다가오냐고. 책을 읽으면서 그 부분이 안 궁금했냐고.
중요하게 안 봤어요.
그냥 전체적인 내용만 훑은 거네.
네.
응.
저는 그냥 남자가 아씨 사랑하네 사랑해.
<laughs> 아, 첫눈에 반했네. 막 이렇게 어깨 한번 내렸다 이걸로.
첫눈에 반했네. 여자니까 또 씨 <laughs> 약간 이런 느낌으로.
<laughs> 음.
저는 그냥 단순하게 불쌍해서 그런 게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그냥 넘겼어요.
음.
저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자유를 주고 싶어서
음. 왜 자유를 주고 싶었냐고 그러니까.
안타까워서 김시향 남편한테 묶여 사는 그런.
뭐가? 음. 그럼 그동안에 이 고서적을 모으면서 안타까운 사람이 없었겠냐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악착같이 고서적들을 모았잖아. 근데 왜 하필이면 이 시점이냐고. 그러면 이 조당전이가 이 책을 읽어봤겠어? 안 읽어봤겠어?
그리고
읽어봤어요.
응.
읽어본 다음에 뭔가 깨달았지 않겠어?
아, 저 알겠어요.
어,
책의 겉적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가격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안에 그 내용을 안 참뜻을 아는 게 중요하다 생각해서 자기는 이제 그걸 깨달았으니까 책은 뭐 가져가든지 뭐 알아서 하고.
음, 음, 음. 조당전이도 이 영월행 일기라는 책에 푹 빠졌던 것 같아. 그래서 그 하인의 입장에서 봤을 때 그 당시에 그 여종이 원래 주인한테 돌아가는 모습을 봤잖아.
네.
그래서 살게 되는 거잖아. 본인은 자유를 택하면서 죽음을 당하지만. 그래서 이 김시향이가 알게 해주려고 이 고서적을 주게 된 거 아니냐고. 그렇게 빗대 볼 수 있지. 자, 그러면 우리가 재밌게 갑론을박하는 그 장면을 한번 대사를 한번 해볼까?
그 일기를 쓴 사람이 누구지?
신숙주의 하인이야.
신숙주의 하인?
바로 그 점이 의심스럽잖아. 세조 3년 때 한글로 쓴 일기책이라. 한글은 그 당시엔 집현전 학자들 사이에서 사용되었는데 그런 글자로 전혀 학식도 없는 종놈이 한 권 일기 썼다니 믿을 수나 있겠어?
하지만 이 일기를 쓴 인물은 무식했던 건 아니야. 비록 신분은 미천했으나 성품은 지혜로웠어.
이 영리한 종놈이 소위 언문을 배워 일기를 썼다. 글쎄, 가능성이 있다 하기에도 뭔가 미심쩍고 가능성이 없다 하기에도 뭔가 좀
신숙주의 하인이면 그럴 가능성은 충분해. 신숙주는 한글을 만든 학자 중에 하나였으니까. 분명 자기 집 하인에게도 한글을 배워 익히도록 하였을 거라고.
음.
듣고 보니 그럴 수도 있겠군.
가짜일수록 그럴듯하게 만드는 거야. 잘 생각해봐. 신숙주의 하인이 500년 전에 쓴 일기, 그것도 순전히 한글로 쓴 최초의 일기라니. 이 책은 가짜가 분명해.
그렇게 서둘러 단정 내리지 마.
누군가 기막히게 머리 써서 만들었군. 굉장히 희귀한 서적으로 보이도록. 그래서 비싼 값으로 팔아먹으려고 만든 거라고.
자넨 이 책을 읽어보지도 않았잖아.
읽어볼 필요가 없지.
자세히 읽고 나서 판단해야지. 안 그래?
사실 내가 자네들에게 부탁하고 싶은 것도 바로 그거야. 우리가 이 책의 내용을 검토해보면서 객관적으로 입증할 만한 다른 자료들을 찾는 거야. 만약 그런 자료들이 발견된다면 이 책은 진짜가 틀림없거든.
좋아. 기꺼이 난 동의하지.
아, 나도 동의하지.
자넨
그럴 필요 없다니까.
전하, 영월에 다녀온 자들이 말하길 노산군의 얼굴에 아무 표정도 없다 하옵니다.
노산군이 누군진 다들 알겠지?
단종 아닌가?
단종을 평민으로 낮춘 다음 붙인 이름이 노산군이지.
무릎, 인간이란 얼굴에 감정이 있어야지 표정이 있는 법. 노산군의 얼굴에 아무 표정도 없으니 전하께서 아무 개념하지 마십시오.
분명 자네 갈게.
아니되옵니다, 전하. 인간이란 요사스러운 것. 마음속 가득히 원한을 품고서도 능히 얼굴로는 무표정하게 감출 수가 있사옵니다. 전하께선 노산군의 무표정에 속지 마옵시고 반드시 그를 죽여 화근이 되지 않게 방비하소서.
전하, 노산군을 죽이신다면 만 백성이 비웃음거리를 살 겁니다. 차라리 그를 살리시고 전하의 인자함을 칭송받도록 하시오.
경들의 주장이 이토록 다르니 짐 또한 무표정을 판단하기 곤혹스럽구나.
노산군의 무표정은 위험하나이다. 지체 마시고 죽이소서.
노산군의 무표정은 위험하지 않사옵니다. 그를 살려주십시오.
나 한 명의 의견에 동감이야. 도대체 무슨 생각하고 있는지 알 수 없는 표정은 위험해.
난 신숙주가 옳다고 봐. 만약에 무표정이라 다 죽여버리면 이 세상에 누가 하나 살아남겠어?
이 세상이라니? 우린 지금 500년 전 세상을 다루고 있는 거야.
이건 요즘 세상 문제이기도 해. 사람들 얼굴을 보라고. 요즘 세상에 뭐가 문제인지 몰라도 사람들 얼굴에 표정이 없잖아.
어? 언성이 점점 높아지는데?
그때 어떤 인물을 가져가고 싶어? 각자 한번 얘기해봐.
전 무조건 조당전.
음,
저도 조당전.
음.
<laughs>
가져가고 싶은 거죠?
그렇지.
조당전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저는 남종.
<laughs> 그 남정이 누군데?
조당전. 예.
<laughs> 조당전을 하고 싶다니까 좀 추천을 해보자면, 낮이나 밤이나 나는 무서운 꿈을 꾸지. 당나귀를 끌고 이 길을 가는 내가 보여. 이 길의 끝 막다른 저쪽에는 한 얼굴이 있고 나는 온몸에 진땀을 흘리면서 다가가는 거야. 이렇게 시작하는 대사가 있거든. 여기서 이 친구가 사실은 자기가 선택하는 게 자유를 얻고 싶은 마음은 이제 꿀떡 같지만 무서운 건 어쩔 수 없는 거야. 두려워. 왜 죽음을 반갑게 <laughs> 그렇게 맞이할 사람은 없는 거잖아. 두렵지만 용기를 내서 자유를 선택하게 되는 거거든. 거기에 어떻게 보면 마음을 좀 담은 대사라고 볼 수 있어. 그래서 조당전이가 세 번을 왔다 갔다 하는 그 상황을 얘기하는 거야 지금. 그랬다가 얼굴을 바라보면 섬뜩 놀라게 되돌아오고 이 길의 끝, 뭐 또 누가 기다리고 있고 뭐 이런 얘기들이 바로 그 장면을 얘기한 거야. 요걸 준비해 가면 해볼 만하지. 그래서 이 친구가 가장 대사 중에 해볼 만한 게, 너무나 무서운 꿈이어서 소스라치게 놀라 깨어나면 또 다른 무서운 꿈. 저기 영월 가는 길이 보여. 이러면서 세 번을 계속 가야 되는 이게 굉장히 자기한테는 힘들고 어려운 길이고 두려운 일이라는 거를 이제 이 대사에서 많이 표현하고 있지.
선생님, 근데 영월 가는 길을 조당전이 왜 무서워하는 거예요?
응. 첫 번째 갔다 왔는데 단종의 표정을 알려줬을 때 신숙주 한 명애가 살리자 죽이자는 걸 얘기를 했잖아. 그래서 그 다음에 또 갔다 왔을 때는 슬픈 얼굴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죽이자 살리자 막 이런 얘기가 있었고, 직감적으로 조당전이는 갔다 와봐야 단종은 결국 죽게 될 거라는 걸 예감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자기가 그걸 보고 온 내용을 그대로 전달을 해야 되는데 자기가 잘못 전달을 하게 되면 단종이 죽을 수도 있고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너무 공포스러웠을 것 같아. 자기한테 내려진. 근데 어쨌든 이 명령을 따라야 되니까 갔다 와서 네가 원하는 걸 하나만 선택하라고 했을 때 자유를 선택하기는 되지만 자유는 얻었지 모르겠지만 결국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까지도 예감했던 것 같아. 그래서 영월 갔다 오는 그 자체가 어떻게든 죽을 수밖에 없는 결과가 이제 있다라는 거를 예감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영월 가는 자체가 두려웠다라는 생각은 들어. 조당전이는 분명히 알고 있는 게 있잖아. 본인이 단종을 보고 그 표정이 어땠다라는 걸 다 알고 있잖아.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웃고 있었다는 거를 알았고, 김시향도 자유를 얻으면 죽을 거라는 걸 알고 있어. 그래서 조당전이한테 당신 죽어요. 뭐 조심하라는 것도 아닌 것이 이렇게 대사를 한단 말이야, 여기서. 두려움을 느낀 저는 슬픈 얼굴인데 당신은 정반대의 기쁜 얼굴이군요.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야.
네.
근데 기쁜 얼굴을 했을 때 어떻게 됐어?
죽어.
죽었잖아. 이렇게 매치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지금 여기서 김시향의 대사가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하는 거야. 두려운 얼굴을 해서라도 살고 싶은 마음이 커. 두려운 얼굴은 여기서 단종이 짓지 않았다는 생각 안 드냐? 무표정과 슬프고 기쁜 표정을 지었지만 두려워하는 표정은 안 지었어. 그치?
네.
근데 살 수 있는 방법이 두려워하는 표정을 짓는 거야? 아니, 내가 이제 갑자기 궁금해서 김시향이가 두려운 얼굴을 했잖아. 살잖아.
네.
그러니까는 세조라는 사람이 자기를 두려워하는 존재, 그러니까 자기한테 굉장히 권력에 고개 숙이는 사람들, 그치? 자기를 뭔가 뭐 이렇게 떠받들면서 두려운 나머지 고개 숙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이제 누리고 다스리고 싶은 마음이 컸던 거지.
네.
그러니까 여기 굉장히 이렇게 다르게 접근하는 것 같지만 딱 떨어지는 게 있는 거야. 알고 있었던 거지. 단종의 기쁜 얼굴을 알았더니 단종을 죽였어. 근데 자기가 원하는 걸 알면서도 자유를 선택했어. 자유를 선택한 조당전이의 얼굴이 어땠어? 그 하인의 얼굴이 어땠어? 기쁜 얼굴이야. 그래서 김시향이 당신 죽을 수 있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라고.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야. 난 이 대사를 하면서 엄청 가슴이 아팠거든. 김시향에도 이해가 되는 거야. 전 살고 싶어요. 옛날이나 지금이나 제가 바라는 건 불안한 자유보다는 안전한 목숨이거든요. 이렇게 얘기한다.
근데 김시향이가 또 이렇게 얘기하지. 미안해요. 종들은 당신들을 이렇게 뭇매로 때리고 그리고 몽둥이 치고 발길질 치고 막 돌로 던지고 그러는데 그 중에 나도 있을 거예요. 상전들은 뒷짐진 채 구경이나 하고, 근데 이해하세요. 종들은 안심하고 살기 위해 당신을 죽이는 거예요. 이렇게 말해. 엄청 가슴 아픈 일인 거지. 그래서 이게 어쩔 수 없이 살기 위해서 누군가가 시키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 알면서도 죽일 수밖에 없는 이런 예나 지금이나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어. 그럼 너희들은 어떤 선택을 할 건지는 너희들의 몫인 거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려요.
만일.